좋습니다.
네네네.
자, 밤비가
자,
네.
네네네.
플리들이 올린 뿌 댄스 챌린지를 다 보고 있다고.
거의 제가 근데
저도 다 봤는데.
아까 봤어요. 보고 있는 거 봤어요.
네.
아마 거의 다 본 것 같아요. 저 진짜.
아, 진짜?
예.
음.
아, 그 2만 개 다 봤어요?
뭐 2만 개까지 안 되던데요?
아, 진짜?
아, 내 알고리즘이 안 떠서 그런가? 아, 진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음.
엄청 많이 봤어요.
저도 많이 봤어요. 계속 떠요.
그렇죠.
한번 보니까.
예, 그러니까 계속 뜨고 그 코디 해주시는 그 OOTD 해준 그런 것도 봤고 막
네.
음.
의상 막 텔레토비 같은 거 입으시는 것도 봤고, 예.
그리고 막 그런 것도 봤어.
음.
예.
One 하고 뭐 two 다른 포즈를 계속 하시는.
앉아서 하시는 분도 많고,
예.
예, 되게 다양하게 해석해서.
예. 단풍에서도 많이 찍으시더라고.
네.
자, 그치만 아직 2만 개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우리 플리 여러분 조금 더 분발을 하셔야 됩니다.
2만 개는 안 된 것 같아, 솔직히. 예.
아, 아직
근데 진짜
제가 2만 개로 다 볼
연습 중이실 수도 있어요. 예.
아, 그쵸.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 강의 해주시는 거 올리신 플리분도 있으시니까
예. <laughs>
봤어, 나도.
예, <laughs> 그거 보고 따라하시면 되고.
예.
네.
봤어.
근데
아, 우리 보고 따라하면 되잖아.
그렇긴 한데 너무 귀여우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아니,
진짜.
아,
튜토리얼 같이.
예.
튜토리얼에
튜토리얼 같이.
진짜 한 분 한 분 너무 다 소중하고 귀여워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여러분들도 되게 재밌게 서로 봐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